안녕하세요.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아나운서 김민영입니다. 노화는 어느 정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눈 또한 예외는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시력이 저하되거나 여러 가지 질병이 찾아오기도 하는데요. 더구나 요즘처럼 스마트폰이 일상화된 시대에서는 눈이 혹사당하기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은 눈 건강, 그중에서도 황반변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관련해서 강의 들려주실 조성태 한의학 박사님 모셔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황반변성입니다. 황반변성이라는 병명을 처음 들어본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전혀 모르는 아, 이런 환자들이, 아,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이 황반변성 환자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또 이 황반변성이라는 병이 사실은 사람 몸에 큰 영향을 끼치고 또 사람들한테 치명적인 이런 증상들을 갖다 주는데, 왜 이 환자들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또 이 병이 잘 치료가 되질 않습니다. 치료법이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황반변성이라는 병명은 들었는데 치료법이 마땅치 않아서 우왕좌왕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한의학에서는 어떠한 관점에서 이것을 바라보고 어떻게 환자한테 도움을 주어서 불편함을 해소해 주는지, 이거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황반변성은 눈 안쪽 망막의 중심부에 위치한 신경 조직을 황반이라고 합니다. 눈 안쪽 망막의 중심부에, 망막의 중심부에 위치한 신경 조직을 황반이라고 그래요. 시신경의 대부분이 이곳에 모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여기에 변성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것을 황반 변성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잘못하면 실명까지 갖다 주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두려운 그런 병 중에 하나입니다. 이 황반은 물체의 상이 맺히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에 변성이 오면 바로 눈이 안 보이는 이러한 너무너무 안타까운 이런 병들이 생기는 거예요. 시신경의 대부분이 모이는 곳이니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 중요한, 하필 그 중요한 곳에 정말 병이 왔다, 변성이 왔다. 그러면 황반 변성의 원인은 무엇이냐? 황반의 노화예요. 우리가 노화 현상을 안 겪을 수가 없지요. 그런데 이 눈도요, 우리가 운동이라든지 뭐든지 이렇게 훈련을 하거나 잘 가꾸거나 이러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듯이 눈도 얼마든지 운동을 통해서 또는 선법을 통해서 또는 아침에 일어나서 눈 운동을 통해서 노화를 지연시키거나 또는 방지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눈, 우리가 건강할 때 병을 지켜라, 내 몸을 지켜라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눈이 건강하고 잘 보일 때 사실은 눈 운동을 제대로 해줘야 돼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눈 운동을 꼭 합니다. 매일. 그거는 제가 안경도 썼지만 근본적으로 더 나빠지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작은 글씨가 있는 책들을 많이 봐야 돼요. 직업상. 그러면 눈이 나빠지면 그런 걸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눈을 건강하게 하려고 황반뿐만 아니라 눈 전체적인 거를 좋게 하려고 운동을 합니다. 그 운동이 뭐냐면요, 손을 비벼서 따뜻해지면 눈에다 갖다 대는 거예요. 눈에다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간단한 것 같죠? 근데 이거 환자들한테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실행을 잘 안 해요. 그거 이러면 알고는 계세요. 근데 이 운동이 여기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유전적인 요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유전적인 요인이라는 게 뭐냐면 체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질이 급한 사람, 화에 노출되기 쉬운 사람, 화를 잘 내는 사람, 그 체질이에요. 유전적인 요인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자식을 또 낳아요. 얼굴 모양도 비슷하듯이. 그래서 유전적인 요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 독성이라고 그랬거든요. 우리가 대변 소통이 잘 안 되면 독성이 쌓입니다. 몸에. 마찬가지예요. 음식을 잘못 먹어도 독이 생겨요. 이런 독성들이 눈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한의학에서는 간, 대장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간은 한의학에서 눈에 해당되고요. 대장은 대변 상태인데 대변이 변비였다가 그거를 잘 풀어주면 간이 좋아져요. 눈이 밝아지는 거죠. 그 독성이 그거고요. 염증이라는 게 뭐예요? 화자, 화. 이게 화자 두 개가 이 염증이거든요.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고 스트레스 받고 이게 염증이에요. 염증 등에 의해서 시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실명까지 유발시키는 병이에요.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한마디로 황반변성의 가장 중요한 요인이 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화를 풀어주면 눈이 굉장히 불편했던, 황반변성이라고 해서 불편했던 것이 굉장히 편안해지고 좋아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물론 화만 가지고 오는 건 아니죠. 한의학에서는 눈을 정기의 메모리라고 보기도 하고, 눈을 간이라고 보기도 하고, 눈을 비위에 해당되기도 하고, 기가 부족해도 눈이 침침하고 뭐 눈이 흐려지고 막 불편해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소변 자주 보면 진액이 새는 건데 그거에 의해서 또 눈도 이상이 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노쇠현상, 유전적인 요인, 독성, 염증 등에서 오는 거예요. 근데 한의학에서는 가장 큰 원인을 화로 봅니다.
화가 아니면 생기지 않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간단한 것 같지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화도 종류가 많거든요. 쉽게 해서 간화, 심화, 비화 다 다르단 말이에요. 화도. 어떻게 생긴 사람이 화, 코가 큰 여성, 화가 병이 잘 생기는 여성은 코가 큰 여성이에요. 남자는 코가 크면 어때? 기가 화한 거예요. 물론 남자도 코가 크면서 돌출형인 화가 많은 거예요. 그다음에 두상이 큰 여성. <clears throat> 여성 대개 두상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화를 당하더라도 이런 사람들이 화병에 의해서 망막변성이, 황반변성이라든지 눈에 영향을 많이 끼친다 이런 얘기예요. 얼굴이 각이 진 여성, 얼굴이 갸름하게 생긴 여성이 있고 각이 진 여성이 있는데 각이 진 여성이 대개 기과라고 그래서 기는 화의 싹이라서 화에 의해서 병이 잘 생기죠. 또 피부가 까마잡잡하고 피부가 부드럽지 않고 거친 여성, 얼굴이 돌출형인 사람, 얼굴이 돌출됐단 말이에요. 돌출됐다는 건 어때요? 요게 좁고 요게 앞으로 나온 거예요. 어때요? 이렇게 좁고 이렇게 나온 여성들이 어때요? 외국 여성 보세요. 보통이 아니에요. 남자들이요? 그래서 레이디 퍼스트 해야 돼요. 보통이 아니에요. 그런 여성들 보면. 우리나라도 그런 여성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는데 외국에 많죠. 미국 보면은 대단해요. 그렇게 생긴 사람들. 눈썹이 진한 사람, 이건 남자나 여자나 똑같아요. 곱슬머리인 사람, 이것도 맞아요. 남자나 여자나 똑같아요. 이런 사람들이 화병이 잘 생기는 체질이에요. 황반변성의 한의학적 치료는 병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황반변성, 환자의 증상, 동반되는 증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생긴 모습에 의한 병리, 주변 환경, 예, 매개 상태 등을 합의를 해서 어, 치료를 하는데 에, 불편했던, 환자가 불편했던 것들이 많이 개선되고 어우 이렇게만 해도 살 것 같다 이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와 같이 황반변성은 굉장히 어려운 병이에요. 어려운 병이고 사실은 음, 불치라고도 하기도 해요. 그러나 한의학에서는, 한의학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관점에서 환자를 도와주면 정말 환자들이 어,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느냐 이러면서 어, 깜짝 놀라는 경우가.